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버홈 대용량 오연수 두유 제조기로 그 단호박죽 만드는 레시피를 좀 가지고 왔고요. 어, 단호박을 일단 깍둑 썰기로 해서 이백칠십 그램 정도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 보시는 대로 이렇게 알갱이 한 요 정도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썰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오늘은 쌀이 들어가는 단호박죽을 만들 건데 쌀은 삼십 그램 정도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그, 어, 안에 같이 그 첨부되어 있는 계량컵으로 한 컵 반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생수는 오백 밀리리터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데, 제가 한번 지금부터 단호박죽 만드는 방법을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단호박을 먼저 넣어주세요. 이렇게 썰어놓은 깍둑썰기한 단호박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준비된 쌀 삼십 그램을 넣어주세요. 계량컵으로 한 개 반 정도 넣어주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준비된 생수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와, 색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자, 그럼 이제 작동시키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뚜껑을 잘 닫으셔야 되는데요. 어, 여기 보이시면 여기 점 표시가 있어요. 여기를 이 화살표 표시에 맞춰가지고 옆쪽에서 눌러서 닫은 다음에 가운데 점을 화살표에 맞춰주시면 돼요. 예, 이렇게 닫으신 다음에 보이시죠? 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맞춰주신 다음에 그 메뉴를 지금 설정을 해볼 건데요. 어, 재료를 다 넣으신 다음에 뚜껑을 닫고 선택 버튼을 누르셔서 고온죽 모드로 맞출, 맞출 거예요. 자, 하나, 둘. 고온죽에서 깜빡깜빡 할 때 시작 버튼 눌러주시면 네, 작동이 되는 겁니다. 그럼 삼십육 분 있다가 다시 찾아뵐게요. 아, 단호박죽이 삼십육 분이 지나서 완성이 되었어요. 어, 그러면 단호박죽이 어떻게 완성이 됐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보시기 전에 꼭 기억해 두셔야 될 사항이 있는데, 어, 냄비에다가 호박죽을 끓이듯이 그 재료를 용량을 많이 넣으시면은, 어, 두유제조기 모터에 과부하가 걸려서 고장의 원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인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재료를 넣으실 때 덩어리로 넣으시면 안 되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깍둑 썰기로 해서 반드시 썰어서 넣어야 된다는 거, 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어, 죽을 만든 다음에, 어, 한번 물로 헹궈 주신 다음에 고온 세척을 한번 돌려주시면 좀 더 수월하게 세척을 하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호박죽이 어떻게 완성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아, 너무 맛있게 됐어요. 이게 호박죽이 너무 맛있어 보이네. 칼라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제가 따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너무 맛있는 단호박죽이 완성이 됐어요. 자, 이렇게, 어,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맛있는 레시피를 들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Everyday 에버홈.